밑에 세 개만 더 써봐요. 칠은 몇 개예요? 대답.
아홉, 아홉, 일곱, 일곱.
칠은 몇 개? 일곱 개.
나 오렌지 그릴 수 있는데.
자, 요 팔은 몇 개인가 말해봐요. 팔은 여덟.
음, 십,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맞아요. 팔?
아니요.
음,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맞아요.
아니요.
여덟 맞잖아, 팔.
하나,
또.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은 뭐지요?
음, 십, 아니, 구,
여섯은 뭐예요?
육.
육이지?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걔 뭐예요?
팔.
음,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에이, 천천히 다시 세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여덟이니까 팔.
팔.
어, 쭉 가야지. 그렇지. 다시. 쭉.
내 팔 혼자서 고칠 수 있는데.
그렇지. 그러게요. 너무 잘 쓰네요. 요, 요거 육, 칠, 팔 다 써줘요.
이렇게요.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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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또, 음, 천천히 이쁘게, 순서 바르게. 칠,
팔,
팔, 또 팔, 또 팔. 잘했어요. 음, 구는 <laughs> 아홉이요, 아홉.
육.
자, 여기 그거 하는 거 아니야. 구는 아홉 개 찾아봅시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아홉 맞아요?
네.
음, 동그라미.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음, 또,
맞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맞아요?
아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호, 아홉 맞아요?
아니요.
아홉 맞잖아.
나 모르고 이렇게 했네.
또, 여기, 여기, 여기 또 세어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은 구 맞아요?
아니요.
음.
아니요.
예쁘게 써야 돼. 손 떼지 말고 한 번에 다 쓰는 거예요. 그렇지. 또. 잘했어요.